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발표를 할 수 있게 되어 무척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우간다 그리고 아프리카의 경험에 대해서 아마 아태 지역 분들에게 소개하는 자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간다에 대해서 일반적인 소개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간다의 인구는 4,300만 명이고요. 그리고 인구가 굉장히 젊습니다. 그래서 인구의 66%가 32세 이하의 청년층입니다. 총 65개의 굉장히 다양한 민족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토착어가 45개나 됩니다. 그리고 문화적으로 보았을 때 전통적인 왕조 그리고 부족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간다에는 문화유산의 보존과 보호에 대한 법률이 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무형유산과 관련된 정책은 아직 부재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무형문화유산은 6점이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3개의 세계유산 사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어떻게 교육과정 개발에 참여하게 되었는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난 14년 동안 저희가 재단을 운영을 해오고 있는데요. 우간다의 문화 부문에 굉장히 전문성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서 저희가 유네스코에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3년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목표는 대학을 대상으로 무형유산을 중심으로 하는 학위 과정을 개설하도록 인식 제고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와 관련된 역량을 개발을 하고 교육 자료를 개발을 하고 또 이러한 학위 과정에 참여해서 가르칠 교강사를 대상으로 교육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간다 국내에서 무형유산을 교육을 받은 교강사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운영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다양한 주체가 참여했습니다. 정부, 그리고 민간사회, 그리고 4개 대학이 운영위원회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무형유산을 어떻게 계속해서 이어가고 전승할 것인가 라는 것이 저희의 학위과정의 가장 핵심 과제였는데요. 바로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무형유산과 지속가능 발전 사이의 연계를 강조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교과과정의 문화 창업과 문화 교육을 통합했고요. 그리고 또 교육과정을 실제로 실행하는 데 있어서 전통문화 실현자가 강의 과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계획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참여하는 대학들이 outreach 활동을 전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 과정에서 학생들이 직접 무형유산 학습을 할 수 있는 사이트에 가서 그것을 보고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이러한 부분도 교과과정에 포함시켰습니다. 예를 들어서 문화적인 관습이라든지 전통의학 그리고 분쟁 해결 방법과 같은 무형유산을 학습할 수 있는 그런 방문의 기회도 통합을 시켰고요. 무형유산과 고용을 또 연계시킬 수 있는 방안을 강조하였습니다. 우간다를 비롯한 아프리카 많은 지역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가장 컸던 것은 부정적인 인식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경제 발전에 중점을 두고 있는 국가 차원의 정책에 기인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회 발전에는 보다 덜 중요한 가치가 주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많은 대학에서 인문학이 과학보다 좀 도외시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우간다 정부에서는 정치적인 그리고 재정적인 지원을 주로 대학 중에서도 과학 전공을 강화하고 있는 대학 쪽으로 몰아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저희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 중에 하나였고요. 그리고 또한 문제가 되었던 것은 사람들이 무형유산을 굉장히 낯설어 했습니다. 무형유산이라기보다는 그냥 전체적으로 문화유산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종교 그리고 교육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이 부분에 무형유산이 통합되어 있지 않는 그런 상황이 바로 우간다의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 부정적인 인식을 구성하는 그런 요소였고요. 그리고 또 전문성이 상당히 부족했습니다. 교과 과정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유산학을 전공하는 분들이 필요했는데요. 결국은 다른 지역에 있는 전문가를 모셔와야 했습니다. 우간다는 또 빈곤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고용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들이 돈을 내고 교육을 시킨다고 했을 때 그들이 기대하는 것은 아이들이 졸업을 하고 나서 취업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교육을 시킨다라고 하는 것은 빈곤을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냥 지식 습득을 위해서 교육을 받는 것이 아니라 졸업과 동시에 즉각적으로 취업하기를 원하는 그런 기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정부의 문화 부문에 대한 투자가 굉장히 저조합니다. 전체 국가 예산의 0.03%만이 문화 부문에 투자가 되고 있기 때문에 유산과 관련된 인프라도 굉장히 부족하고요. 고용 기회도 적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할까요? 저희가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협력 대학을 굉장히 신중하게 선정을 하였습니다. 인문학을 중시하는 대학들을 중심으로 저희가 이 프로젝트의 협력 대학으로 참여시켰고요. 그리고 또한 일부 대학들과 직접 참여시키는 참여적인 접근법을 채택을 했고 전문가들도 참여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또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요소도 포함을 시켰습니다. 원래는 무형유산에만 중점을 두려고 했는데 여기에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개념을 추가한 것입니다. 그래서 문화 관광이라든지 창업 같은 부분도 저희 코스의 일부로 포함이 되었고요. 그리고 또 자영업을 포함한 어떤 커리어 기회도 교수 학습을 시키는 대상으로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졸업을 하고 나면은 취업 기회로도 이어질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저희가 문화 부문에 대한 정부의 예산 증액을 위해 로비를 할 노력이고요. 그리고 문화관광 부문에 대한 투자가 보다 더 증액될 수 있도록 로비를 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이 교과 과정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몇 가지 고려했던 요소들이 있는데요. 이 과정이 이제 문화유산과 발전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이제 개발이 되었는데, 운영위원회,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운영위원회가 실제로 교과과정 설계팀에 직접적으로 자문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교과과정의 제목과 내용이 적절하게 의미를 가질 수 있도록 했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문화유산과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이런 제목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간다에 있는 무형유산의 사례들을 폭넓게 활용을 했고 유네스코의 CBP 온라인 자료도 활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교과 과정만을 위해서 교재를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두껍습니다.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굉장히 두꺼운 책입니다. 이 책은 이제 이 교과 과정을 가르치게 되시는 교강사분들이 참고 자료를 활용을 하실 예정이고요. 그리고 교강사들이 이 교과정에 참여해서 수업을 할 때 교재를 활용을 함과 동시에 실제로 무형유산에 대한 의미를 잘 이해할 수 있는 현장 방문까지 반드시 포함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남아프리카와 짐바브웨 같은 그러한 부분, 그러한 지역에서도 저희가 자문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 말씀을 했다시피 학생들이 좀 부정적인 인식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1년에 대학을 대상으로 하는 대중 강연을 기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직접 와서 듣고 무형유산에 대해서 보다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아직 수업을 개시를 하고 있지는 못한데요. 지금 정부로부터 교과과정 중에서 2개만 승인을 받았습니다. 내년이 되면은 실제로 이 수업을 실시를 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 교과과정을 이제 계획을 하고 실시를 하는 데 있어서 사용할 교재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교과과정용으로 교재도 저희가 만들었고요. 그리고 우간다의 6개 무형문화유산을 저희가 실제로 방문을 할 예정입니다. 그 외에 몇 가지 도서를 마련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교강사들이 교수 자료를 마련하도록 지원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기존에 있는 대학의 과목 전공 중에서 예를 들어 사회학, 인류학, 역사, 문화, 그리고 고고학 이 과목들을 보면은 무형유산을 다루고 있기는 하지만 실제 무형유산이라는 개념을 유네스코의 개념을 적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중복을 피하고 그러면서도 동시에 보완을 할 수 있도록 이 새로운 교과 과정을 짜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또 교강사들이 당연히 관련 문헌을 리뷰를 해야 될 것이고요. 또 실제 교과과정의 설계 과정에도 참여를 함으로써 어떤 교재가 사용이 될 것인지 그리고 실제로 교과과정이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왜냐하면 교과과정의 원칙뿐만 아니라 툴까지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만 제대로 수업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대중 강연을 기획을 해서 이 대중 강연을 조직하고 또 여기에 직접 교강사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교강사들이 이 주제에 대한 이해를 더욱더 강화할 수 있도록 했고요. 무형문화 사이트에 직접 방문을 하고 다양한 도메인 그리고 그 방문을 함으로써 다양한 도메인에 대해서 경험을 하고 그 도메인 간의 상호 연계성이 어떠하게 존재를 하고 있는지 이해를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지금 이쪽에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사진은 물고기 잡는 사이트에 가서 실제 현장에 가서 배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이제 무형유산 사이트에 가서 학습하는 교강사들의 학습 기회를 제공하는 사진이었고요. 그리고 국가 그리고 지역 차원에서 여러 대학 간의 협업을 함으로써 교강사들이 교재를 개발을 하고 그리고 또 다양한 교수법과 교수 기법을 연구하는 데 도움을 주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비교육기관 그리고 무형유산 네트워크 그룹으로부터도 지원을 받고 있는데요. 많은 그 기관들이 생명력 있는 무형유산 보호 경험에 대한 사례를 필요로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지원 기관으로부터 도움을 받았는데요. 이해관계자를 대상으로 실제 무형유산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강의를 조직을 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이 그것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어떠한 어떠한 문화적인 관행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경험을 하고 실제 사이트에 가서 무형유산에 대해서 경험을 하고요. 그리고 비교육기관 같은 경우도 많은 정보를 축적하고 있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 무형유산에 관한 정보라든지 이 자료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것들을 대학에서 교재를 편찬하는 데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등교육기관 간의 협력을 도모해야 될 필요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실제로 무형유산에 대한 강의를 하게 될 교강사 간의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이었습니다. 학교별로 교강사들의 전문성 수준이 굉장히 달랐습니다. 그래서 지역 차원에서 국제 차원에서 이 관련 교강사들의 네트워크를 구축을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또 방문 교수라든지 이런 그 교강사 간의 교류 프로그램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개발한 교과 과정에 대해서 피어 리뷰를 하고 교재에 대한 피어 리뷰를 함으로써 실제로 개발된 이 교재들이 의미 있게 사용될 수 있는지를 점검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특정 어떤 교재를 필요로 하거나 특정 정보를 필요로 하는 대학이 있을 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정보 축적 풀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상호 학습도 가능하고 또 가장 핵심적인 이슈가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 발표를 들으시면서 알 수 있으시겠지만 저희가 이 교과 과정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어떤 지식을 축적을 하고 학습자들에게 무형유산에 대한 어떤 인식을 제고하는 것도 중요했지만 그와 동시에 전체적인 어떤 정치적인 분위기 그리고 정부의 투자 이러한 부분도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우리가 경제개발 혹은 경제발전 과정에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고려사항과 무형문화유산의 발전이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를 이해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발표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